한 동네에 허구한 날 또 술만 먹고 사람들을 괴롭히고 또 어르신들에게 무례하게 행하는 그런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사람 되긴 틀렸어라고 혀를 차며 내놓았던 청년입니다. 그 교회 그 목사님이 하루는 불러가지고 이렇게 권면을 하죠. 그래서 인생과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또 사랑으로 격려하고 또 이렇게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듣는 태도가 뭐 별로 좋지 않고 뭐 탐탁하게 생각하지 않고 귀찮게 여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조금 더 강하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깨닫게 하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난 자네와 내가 우리가 천국에서 서로 못 만날 것 같아서 몹시 두렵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청년이 갑자기 진지해지더니 목사님에게, 목사님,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기에 천국을 가지 못한다고 하십니까? 제가 뭐 도와줄 것 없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네, 자기 중심으로 살다 보면 착각할 수 있습니다. 남들은 잘 안 됐고 자기는 다 좋다는 것이지요. 또 자기 중심적으로 살다 보면 자신에게 관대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큰 것은 작게 생각하고 또 다른 사람의 작은 것은 큰 게 생각하고 그렇습니다. 또 자기 중심적으로 살다 보면 주제를 모를 때도 있습니다. 기고만장한 것이지요. 그래서 인생을 살 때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면 관계에 문제가 많이 생기고 또 공동체에서도 시끄러운 일들을 많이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작업 중에 한 가지는 자신을 객관화시켜서 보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좀 멀리 떨어놓고 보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놓고 자신의 아주 냉정하게 자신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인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입장에서 정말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모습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판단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들이 웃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다 알고 있습니다. 수도 없이 많은 벽면의 자동차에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글귀를 보아왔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다 알고 있는데 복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말하는 사람들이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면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또 하나님을 한번 섬겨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씨도 맥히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켜서 자신이 자신을 한번 멀리서 보고 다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도 물어보고 말씀 앞에서 자신을 잘 점검하면서 정말 때로는 자기의 약점이 무엇이고 자기의 실수가 무엇이고 자기의 허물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인정하고 또 그것을 고치려고 노력할 때 자기 발전이 있는 것이고요. 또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질 수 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인생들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자기중심적으로 이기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그렇지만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키는 작업을 통해서 신앙인들은 더더욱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삶들을 바꾸어가는 이런 일들에 힘을 쏟을 때만이 더 의미 있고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정말 객관화시켜서 잘 살펴봄을 통해서 자신의 부족함들을, 연약함들을 인정하고 또 그것을 고치기 위해 노력하는 가운데 늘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그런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쓴 에스겔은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젊은 제사장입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한 스물다섯 살 정도에 잡혀가서 서른 살 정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예언 활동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라가 아직 멸망하지 않은 상태에서 포로로 잡혀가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도 예언을 하고 포로에 잡혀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예언을 했습니다. 그 본국인 예루살렘을 향해서 예언할 때는 대부분 심판에 대한 주제를 예언했고, 포로로 잡혀와 있는 이 포로된 백성들에게 예언할 때는 회복의 소망의 그런 말씀들을 많이 전했습니다.
오늘 이 에스겔 팔 장을 좀 긴데 같이 읽었습니다. 이것은 에스겔이 환상 가운데 포로로 잡혀가 있는데 환상 가운데 본 예루살렘 성전의 형편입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이 어땠는가? 나라가 망하기 전에 예루살렘 성전의 형편이 어땠는가를 오늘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나라와 인생과 또 교회를 다시 한번 돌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의 형편이 어땠는가? 우리 단어를 몇 가지 찾으면서 확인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요. 육 절 말씀 보시면요. 중간에 에, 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가증한 일을 행하여. 구 절 말씀 보시면요. 중간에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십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들어가 보니 각자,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그렇게 돼 있죠. 십삼 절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십오 절 말씀 뒷부분에요. 더 큰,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십칠 절 말씀에요. 조금 두 줄 지나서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래서 여섯 번에 걸쳐서 나오는 단어는 무슨 단어냐면 가증이라는 단어입니다. 가증. 이 가증이라는 단어가 국어사전에서는 괘씸하고 얄밉다 그런 뜻이지만 성경에서는 몹시 싫은, 혐오스러운 그런 뜻입니다. 누구 보시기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실 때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 정말 하나님이 막 혐오하는 그런 일들을 가증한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혐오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여기가 어디냐는 것이죠. 여기가 어디냐면 성전입니다. 성전. 성전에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 하나님이 혐오하는 일들이 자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요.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같이 읽습니다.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하나님께서 너무 추잡하니까, 너무 혐오스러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성전을 떠나게 한다는, 떠나시겠다는 것이지요. 왜요? 거룩하신 분이 머물 곳이 못 되기 때문에 너무 가증한 일이 있어 나를, 이들이 나를 밀어낸다, 나를 쫓아낸다, 내가 여기에 더 있을 수 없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 성전 안에서 일어났던 가증한 일이 어떤 일인가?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중간에 보시면요, 음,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다. 하나님의 질투를 일으키는 그런 우상의 자리가 성전 안에 있는 곳입니다. 십 절 말씀에 보시면요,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그 벽면에, 방 안에 있는 벽면에 가증한 것과 우상들의 그림들이 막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담무스는 바벨론의 남자 신입니다. 남자. 풍요를 주는 바벨론의 남자 신이 지금 그를 위해서 여인들이 앉아서 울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더 기가 막힌 일이 있는데요. 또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그렇죠? 태양신에게 예배하는 그런 사람들이 스물다섯 명이 모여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질투의 우상의 자리가 있고요. 그 다음 벽면에 가증한 것과 우상들의 그림이 가득하 있고, 바벨론의 풍요의 신인 남신인 담무스를 위해서 애곡하는 여인들이 있고요. 성전을 등지고 태양을 향해서 경배하는 스물다섯 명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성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에스겔 팔 장 속에서 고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 하나님이 이름을 두신 처소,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는 곳에 가증한 것들이 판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상들이 그들먹거리고 있다는 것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에스겔이 지금 환상을 통해서 포로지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본 것입니다. 성전이 이 지경인데 나라가 온전하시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신정국가 아닙니까? 성전이 이렇게 엉망이 됐는데 나라가 온전할 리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지금 누구 중심으로 유지되고 있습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유지되지 않고 우상 중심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처소가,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 중심으로 유지돼야 되는데 우상 중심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엉뚱한 것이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 지도자들에 대한 내용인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아멘. 지도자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지도자들의 말 한마디가 일반 백성들의 말 한마디하고는 무게가 다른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자칫 부정적인 그런 말들이 여러 백성들의 마음을 헤집어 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은 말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여러 사람 상처 주고 실족시킬 수 있는데, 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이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심도 갖고 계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라고 아주 절망스러운 말들을 백성들에게 쏟아놓고 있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우상을 섬기며 그런 말들을 쏟아놓을 때 그것을 보고 듣는 백성들의 신앙이 제대로 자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전이 이 지경이 되었다면 제사장들이 타락한 것입니다. 성전이 이 지경이 됐다는 것은 레위인들이 타락했다는 것이고, 성전이 이 지경이 됐다는 것은 지도자들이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이 지경인데 백성들이 오죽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이 지도자들이 누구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운영해야 되는데 자신들의 입속을 챙기려고 이것을 자신의 이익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들을 세워놓고 우상들을 섬기면서 더 많은 이익들을 챙기려고 타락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 중심으로, 자기 이익 중심으로 성전을 운영하니까 당연히 거룩한 곳이 될 수 없고 가증한 것들이 판을 치는 것이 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우상 중심으로 유지되고 지도자들 자기 이익 중심으로 운영됐던 성전을 인해서 이 나라가 어떻게 되었는가? 오늘 우리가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무서운 것 두 가지가요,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는 말씀하고 기도를 듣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귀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주시는 혜택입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접으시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면 우리의 인생의 많은 부분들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내 건강 갖고 내 능력 가지고 지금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심에 긍휼이 베푸심이 끊어지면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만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귀를 닫으시겠다는, 너희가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않겠다고. 기도하는데 듣지 않으면 그 중노동 아니겠습니까? 기도하는데 듣지 않으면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는데 듣지 않으면 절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정말 우상 중심으로 그렇게 운영이 되어지고 지도자들의 자기 이익 중심으로 성전이 그렇게 운영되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 너희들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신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래서 다 포로로 잡혀갖고 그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운영되지 않는 성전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자기 입속 챙기려고 운영되어지는 성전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다 무너뜨리시고 다 흩어버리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가 멸망받은 이유는 국력이 약해서고 사회적으로 불의한 일들이 많아서라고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는 이 성전이 정말 가증한 것들로 가득 찼고 우상 중심으로 운영되고 지도자들의 입속을 챙기는 것들로 운영되어서 이 나라가 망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사의 교훈에서 우리가 얼마나 귀한 교훈을 받아야 되는지 모릅니다. 개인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 중심, 누구 중심이냐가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이 지금 누구 중심으로 살고 있고 무엇 중심으로 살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축. 축은 오징어 이십 마리를 축, 그렇게 한 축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축이 아니고 활동이나 회전의 중심이 되는 곳을 말하는 것이죠. 중심이 딱 되어서 그것으로 인해서 돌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그래서 이 중심이 되는 아주 귀한 것, 그것을 우리가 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인생의 축이 두 개 이상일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한 축이고 자신이 한 축일 수 있습니다. 같이 돌아가는 거죠. 세상이 한 축이고 신앙이 한 축일 수 있습니다. 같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축이 두 개 이상 되면 신앙인들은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 중심의 축을 돌리고 세상에 나가서는 자기 중심의 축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신앙 중심의 축을 돌리고 또 삶의 터전에 가서는 세상 중심의 축을 돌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장소와 기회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 기쁨을 위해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이랬다 저랬다, 그렇게 기준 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이 중심축이 돼야 되는 것이고 신앙이 중심축이 되어서 자신의 인생을 돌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야 진짜 신앙인입니다. 내 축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하는 것은 가짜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축에 모셔놓고 자기가 그 축에 맞추어서 자신의 인생을 경영해 가야 되는 것이고요. 신앙을 가지고 신앙을 축으로 여겨서 세상에서 삶을 해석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진실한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신앙이 축이 되어서 바라보는 것들, 벌어지는 일들을 제가 잘 해석하고 거기에 맞춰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들, 그게 신실한 신앙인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 것이지요. 나는 하나님만 섬깁니다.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그렇게 돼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물질도 섬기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축이 여러 가지입니다. 나는 하나님만 섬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중심축이 되는 것이고요. 그 하나님 중심축으로 자신의 인생들과 삶의 모든 여건들을 그렇게 운영해가고 개척해가는 것이 건강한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만이라는 신앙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내 인생의 축은 하나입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 인생의 축은 신앙입니다 라고 분명히 세워놓을 때 그 미래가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성전의 중심축이 우상과 지도자들의 입속으로 그렇게 바뀌어버렸을 때 그 나라는 불행한 미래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축을 하나님으로 분명히 세우고 신앙으로 분명히 세워서 중심축 하나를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나아가게 될 때 우리가 좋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쪼록 인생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축 가지고 여기저기서 돌리며 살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 신앙을 중심축으로 확실히 세우시고 아름답고 멋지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가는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조선인 최초의 미국 남감리교회 신자였고 우리 서재필 유길준 선생님과 함께 제일 세대 미국 유학생이었던 윤치호 선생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말년에 그 친일 행각을 해서 이분이 많이 평가절하됐고 이분의 많은 서적들이 써놓은 것들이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분 대부분 일기를 매일 쓰셨는데 영어로 일기를 쓰셨습니다. 근데 이 친일 행각 때문에 그것이 안 됐는데 최근에 그 일기가 번역돼서 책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난 해에 삼월 이십구일에 그분이 영어로 쓴 일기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애국심이야, 애국심이야말로 인간의 최고 덕목이라고 가르치는 일본이 조선의 애국심은 중범죄로 처벌하고 미국의 인종차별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반대하는 일본이 조선인에게는 매사에 민족차별을 실행하고 있다. 그 당시 일제시대 때 그들이 일본을, 이분이 일본을 바라보면서 평가한 것입니다. 네, 그렇죠. 일본인들에게는 애국심을 막 강조하는데 우리 조선의 사람들의 애국심은 짓밟아버리고 처형해버리고, 미국이 자기 일본을 차별하는 것에 대해서는 막 항거하면서 그들은 우리나라의 조선인들에 대해 철저히 차별하는 일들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모든 나라들은, 일본뿐 아니라 모든 나라들은 그 나라의 중심축이 자국의 이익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외교는 자국의 이익이라는 축을 가지고 서로 만나서 밀당을 하는 것입니다. 어느 한 나라가 어느 나라에게 손해보면서 왕창 쏟아부어주는 나라는 없습니다. 무언가를 줄 때는 무언가를 반드시 받겠다는 속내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도 전부 그런 것이고요. 전쟁도 다 그런 것으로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지도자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 지혜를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지도자들이 이런 모든 형편과 처지를 깨닫고 정말 올바른 선택들을 하면서 자국의 이익을 취하는 이 강대국들 사이에서 나라의 위상을 잘 지켜내고 나라의 또 이익들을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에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격려하고 도와야 되는데, 이 지도자들이 나라 중심, 국민 중심으로 통치하지 않고 자기 입속을 챙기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통치하기 때문에 나라가 엉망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뭐 이야기하는 것들, 한심한 유치원들 얘기들 가지고 싸움박질하고 있고, 이 어려운 때 정글 같은 이 세계 구도 속에서 정말 자국의 이익을 취하는 강대국들 사이에서 서로 한마음이 되어서 정말 대처를 해도 나라의 이익을 지켜내기가 어려운 때인데 싸움박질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억지 부리면서 고집 부리고 국민들과 나라 생각하지 아니하고 서로 이렇게 버티기만 하고 그런 지도자들의 나라의 미래를 맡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늘 나라를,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고요. 정말 자기 이익 중심으로 그렇게 자기의 그런 자리를 지켰던 지도자들은 다음 선거 때는 다 퇴출시킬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거 국민들이 해내지 못하면 나라의 미래 어렵습니다. 나라 중심, 국민 중심으로 그렇게 통치를 하는 지도자들이 많을 때 나라의 미래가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우리가 어떤 폭력 갖고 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그런 힘, 선거의 힘, 투표의 힘, 지도자를 뽑는 그런 기회들, 또 한국교회의 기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중심을 가지고 그 지도자의 자리를 지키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나라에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많이 세워졌고 성도들의 수가 늘어났습니다. 복받은 나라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한 사람의 인생을 경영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사람들 마음속에 심어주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중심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중심, 신앙 중심축을 갖고 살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교회에서 교육을 시키고 훈련을 시키고 교회 학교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신앙 중심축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이 많아지고, 그러한 가정들이 많아지고, 그러한 건강한 교회들이 많아지게 될 때 이 나라의 미래가 밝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풀어가야 될 숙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걸맞는 지도자들을 우리가 세워놓고 일하는데 격려하고 기도하고 돕지만, 신앙인 한 명 한 명이, 또 신앙인의 가정들이, 또 교회들이 정말 중심축을 하나님께 두고 신앙의 중심축을 갖고 인생을 경영하고 가정을 만들어가고 또 교회들을 세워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중심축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과 가정과 교회를 보시며 그 미래를 아름답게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나라의 미래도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어렵습니다. 또 많은 힘도 없고 약소국입니다. 또 많은 힘으로 눌려지는 일들에 어쩔 수 없이 당하는 억울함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나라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치기보다는 우리 성도들 한 명 한 명이, 우리 가정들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 중심축을 가지고 신앙의 중심축을 가지고 인생과 가정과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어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미래를 정말 아름답게 꽃이 활짝 피는 미래로 만드시고 하나님 쓰시기 좋은 미래로 또한 우리에게 선물로 안겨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지키면서 나의 인생의 축이 무엇이고 나의 인생의 중심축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 가정의 중심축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 교회의 중심축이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 중심, 신앙 중심의 중심축을 세우셔서 앞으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고 우리도 행복하게 살지만 우리 때문에 이 나라의 미래도 아름다워지고 놀라워지는 귀한 역사를 꼭 경험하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열심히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